자, 오늘은 전주시 여기가 덕진구 송천동 어, 비사벌 아파트 앞에 그 먹자골목에 나와 있습니다. 어, 송천동 지역에서는 이쪽이 베드타운, 그 현대자동차가 있고 엘지산전이 있고 그 케이씨씨 등이 있어가지고 그 배후도시로서 요즘에 전주시 덕진구 송천동 이쪽이 베드타운으로서 아주 어, 승승장구하고 있는 아주 먹자골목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에서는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장미맨션도 있고 리어카포차, 진수곱창, 한잔생각 등 여러 가지가 있고 앞쪽에 이렇게 비사벌 아파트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비사벌 아파트 앞쪽으로 이렇게 사거리가 형성이 되어 있는데 여기가 그 덕진구 송천동 지역에서는 대단한 여기가 먹자거리라고 합니다. 저녁에는 발 디딜 틈이 없을 정도로 젊은 애들이 쏟아져 나온다고 합니다. 자, 이쪽 골목에 요렇게 해가지고 한 바퀴 돌아보 앵글을 돌려보면 계륵 숯불 닭갈비 전문점 계륵이라고 해서 새롭게 유니콘 시스템과 엠오유를 체결하고 어, 유니콘 직화훈연 초벌기 삼 구 특대 부스 후드형을 설치를 하고 숯불 닭갈비를 어, 유니콘 참숯 직화훈연 초벌기를 이용해서 직화 훈연 초벌해가지고 손님들한테 서빙하는 시스템으로 새롭게 그랜드 오프닝을 앞두고 있다고 전해드릴 수가 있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 가게 전면에 원래 여기가 통유리가 있었습니다. 통유리가 있었는데 그 통유리를 철거를 하고 새로 유리 샤시 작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돌출형으로 외부 돌출, 돌출 후드형으로 이렇게 박스 후드형으로 설치를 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우측에 정문이 있고 요렇게 보게 되면은 어, 앞으로 이렇게 튀어나오는 것이 볼 수가 있는데 사실상 몸체만 튀어나옵니다. 그 몸체 사이즈가 이렇게 측면을 보게 되면 한 칠백 정도가 됩니다. 이렇게 코너에 있는데 코너 이쪽에다가 이렇게 전면에 통유리가 있는 것을 철거를 하고 어, 유리 샤시 작업을 새롭게 했습니다. 어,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질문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처음에는 그 통유리가 돼 있으면 이것을 어, 업주분들이 굉장히 어렵게 생각하는데 어렵게 생각할 게 하나도 없습니다. 유리 샤시쟁이 불러가지고 그냥 철거하고 다시 유리 달아달라고 하면 바로 달아줍니다. 그러면 유니콘에서 와서 이렇게 외부 돌출형으로 이렇게 시설을 해줍니다. 그래서 지금 좌측으로 보게 되면 이렇게 간판 밑으로 이백오십 파이 spiral duct가 지나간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저쪽으로 해서 옥상으로 어, 지붕 위로 어, spiral duct 시로코 팬을 이렇게 설치를 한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를 외부 돌출형이라고 합니다. 건물 바깥으로 몸체만 이렇게 바디만 튀어나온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물론 어 뭐 여러 가지 말들이 많이 있습니다만은 어, 근데 사실상 우리가 이렇게 공사를 하다 보면 이렇게 안쪽에 있는 것보다는 이 정도는 뭐 수족관 정도 설치한다, 요렇게 보시게 되면 실외기들도 거의 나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실외기가 튀어나올 정도로 이렇게 시설을 하기 때문에 크게 문제되는 부분은 없다고 보여집니다. 그러는데 사실상 이렇게 또 가게 앞쪽으로 튀어나와서 하다 보면은 보여주는 또 비주얼 효과가 상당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같은 경우는 어, 실내 쪽보다는 이렇게 외부 돌출형으로 하는 것을 많이 저희가 권장을 하고, 실질적으로 요즘에 또 이렇게 많이 시설을 하고 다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것을 많이 참고를 하시면은 그 전면에 통유리가 있는 경우 통유리를 철거를 하고 요렇게 할 수 있다는 것을 어, 확연하게 보여주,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외부로 옥상까지, 지붕이나 옥상까지 입상 덕트 라인을 한 라인을 올리면은 그렇게 크게 문제될 것이 없다고 보여집니다. 자, 이쪽으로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어, 유니콘 직화훈연 초벌기 삼 구 특대 부스 후드형은 가로가 전면이 이천백오십입니다. 이천백오십이고 폭이 칠백이고 바닥에서 본체 바디까지 높이가 이천삼백오십이 나오는데 위로 이렇게 spiral duct 이백오십 하이가 요렇게 장치를 하려면은 적어도 한 이천구백에서 삼 미터 정도가 나와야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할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가서 한번 설명해 보실까요? 자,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안쪽에 지금 이렇게 기존에 여기가 뭐 막창집을 했던 집입니다. 기존에 대구 막창집을 했던 집이라서 새롭게 이번에 지금 한참 리뉴얼 중에 있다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앵글을 이렇게 돌려서 보시게 되면 전면이 있고 이렇게 한 바퀴 돌려서 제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들어가면은 자, 좌측으로 출입문이 있습니다. 강화문, 어, 그 양문짜리 양문 강화문이 있고, 우측에 지금 아까 바깥에서 봤던 우측에 유니콘 어, 삼 구 특대 부스 후드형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바디만 바깥으로 튀어나간 경우입니다. 사람은 실내에서 작업을 하는 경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 걸 가까이 한번 보실까요? 이렇게 보면 이제 빨간색 이렇게 레드 커버 뚜껑이 있는데 요것은 훈연하는 겁니다. 별도 옵션상으로 해서 바베큐를 한다든지 그 통삼겹 바베큐를 하는 사람들이 많이 또 이 부분을 어, 찾고 있습니다. 그래서 훈연 바베큐를 할 때 요긴하게 쓸 수 있는 레드 커버입니다. 이건 페인트가 아니고 법랑 처리를 한 겁니다. 굉장히 무겁습니다. 그래서 무게감을 가지고 있어야지, 이것을 만약에 그냥 일반 스텐이나 이런 걸로 넣어버리면 바로 오징어 비틀어지듯이 틀어져 버립니다. 그래서 유니콘에서는 이걸 철판으로 해서 굉장히 두꺼운 걸로 해서 이렇게 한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여기가 특이한 점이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두 개가 지금 붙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지금 통짜 일 미터짜리입니다. 일 미터. 요게, 요게 지금 요렇게 보시면은 제가 지금 이거를 집게로 이렇게 표시를 하는데 이게 일구이구입니다. 기존에는 일구이구가 가운데가 이렇게 나눠져 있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이 부분이 좀 작업할 때, 혼자 작업할 때 걸리적거린다. 그 뭐 데코부크처럼 그게 있어가지고 좀 불편하다 해가지고 이번에는 국내 최초로 이렇게 통짜, 이게 가로가 일 미터입니다. 요것은 일 미터고 폭이, 폭이 삼백육십, 삼백칠십이 나옵니다. 폭이. 그러는데 석쇠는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석쇠 자체가 이게 굉장히 무겁습니다. 그래서 일 미터짜리를 통으로 하려면은 청소하고 세척하기가 굉장히 불편합니다. 또 무겁기도 무겁고. 그래서 이것은 편의상 관리하기 편하게 이렇게 두 개로 나눴습니다. 두 개로 나눠 가지고 이렇게 세척이나 관리하기가 편하게끔 일 미터를 나눴다는 겁니다. 그전에는 이렇게 가운데 이 부분에 데코부코가 있었죠. 데코부코가 있어가지고 나눠져 있었는데 이번에 이렇게 통으로 나와가지고 특히나 떡갈비 하시는 분들, 떡갈비 하시는 분들이나 뭐 바베큐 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어, 담양식 또 숯불 돼지갈비를 여기서 양쪽에서 그냥 번거롭게 하시는 분들은 또 요 부분을 요즘에 부쩍 주문이 많이 들어와가지고 저희가 국내 최초로 이렇게 일 미터짜리, 전면이 일 미터짜리를 새롭게 출시했다는 소식을 여러분들한테 전해드릴 수가 있게 됐습니다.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 안쪽에는 내나 이것도 수통이나 물받이는 나눠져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어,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이렇게 두 개가 나눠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수통이나 이런 석쇠나 밑에 하부의 물받이는 다 두 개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 부분은 일 미터를 통으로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일 미터를 끄집어내서 청소를 한다든지 세척을 한다든지 이게, 어, 이런 실내에서 하기가 굉장히 번거롭습니다. 불편하고 무겁고. 그래서 다른 부속품은, 어, 다 두 개로 나눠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기존에 일구이구를 했던 것을 그 가운데, 어, 제가 이제 표현을 하자면 가운데 이렇게 데코부코가 있, 있었지 않습니까? 그 부분을 없애줬다는 겁니다. 그 부분을 없애가지고 통으로 이렇게 했다는 겁니다. 근데 이게 그렇게 쉬운 문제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통짜로 새로 금형을 떴습니다. 저희가 통짜로 금형을 새로 떠가지고 요렇게 작업을 했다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 미터짜리에다가 요쪽은 이제 삼 구는, 삼 구는 기존에 이렇게 별도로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삼 구는 여기에서 훈연 초벌을 할 수 있게끔, 훈연 초벌을 할 수 있게끔 그렇게 레드 커버를 지금 장치를 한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시고 근본에 이제 유니콘에서 이천이십 년도 신상으로 출시한 제품을 보면 하부에 송풍기가 감쪽같이 없어졌습니다. 송풍기가 일명 송풍기가 사라진 유니콘 초벌기라고 하죠. 그전에는 하부에 송풍기가 있어가지고 합선이나 누전의 위험이 있다든지, 그리고 청소하기가 굉장히 불편했습니다. 왜냐하면 가운데 송풍기가 또 송풍기하고 배선이 어, 그쪽에 처리가 돼 있었는데 이것을 유니콘만의 노하우로 감쪽같이 없애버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 하부에 지금 이렇게 석쇠가 올려져 있지 않습니까? 석쇠랄지 이런 것이 올려져 있고 펜싱 수통도 있고 요렇게 있어서 하부에 이런 서비스 공간으로 쓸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요렇게 보시게 되면은, 자, 요렇게 지금 이제 유니콘 시스템이라고 해서 요렇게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직화구이 오프닝 파운드리 시설 전문업체입니다. 직화구이 오프닝 파운드리 시설 전문업체 유니콘 시스템, 유니콘 참수 직화초벌기, 유니콘 태닝 전기오븐기, 담양식 숯불 직화초벌기, 실실석쇠 세척기, 유니콘 불안나로스타, 백구수동 불안나로스타 요즘에 뭐 승승장구하고 있죠. 그 다음에 또 대박집의 비밀병기라고 할 수 있는 아궁이 숯불 착하기 등 여러가지 직화구이 용품 전문 오프닝 파운드리 시설 전문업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유니콘에서는 끊임없이 이렇게 소비자들, 우리 그 오더 하시는 업체분들하고 어, 이런 엠오유를 체결하고 본인들이 원하는 사양을 최대한 맞춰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 재밌는 말을 들었는데 우리 고객분께서, 아, 이것은 삼성에서는 이런 거 못 만들어요? 삼성이나 엘지에서는 이런 거 못 만들어요? 절대 삼성이나 엘지에서는 이런 거 만들 수가 없습니다. 그 사람들은 바쁩니다. 핸드폰 팔기도 바빠가지고 이런 것은 오직 대한민국에서 유니콘에서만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아무리 인터넷 뒤져 보십시오. 이렇게, 어, 이렇게 참수 직화훈연 초벌기 특대 부스 후드형 이런 식으로 시설해주는 업체는 대한민국에서 유니콘이 거의 독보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차별화된 전략과 독보적인 아이템으로 승부수를 띄우는 유니콘 참수 초벌기와 함께 이천이십 년 경자년 한번 새롭게 성공 창업에 도전하시기를 바랍니다. 유니콘에서는 결코 남의 것을 copyright 하지 않습니다. 유니콘만의 독자적인 노하우로 세상에 없던 걸로 승부한다. 세상에 존재치 않았던, 출현치 않았던 제품으로 출사표를 던진다. 그런 각오로 유니콘에서는, 어, 잇따라 신제품을 계속 출시를 하고 있습니다. 다행히도, 어, 이러한 유니콘 참수 직화훈연 초벌기 같은 경우는 거의, 어, 대한민국에서 저희가 독보적으로 많은 또 최다 시설을 하고 있는 것을 제가 유튜브에 거의 팔백여 개를 올려놓고 실증적으로 검증을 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유니콘은 말로만 주접 떨지 않, 주접 떨지 않습니다. 실전에서 현장에서 보여주고, 어, 검증해주고 있습니다. 어, 와서 보고 검증하라. 이게 유니콘의 모토입니다. 어, 말로 떠드는 건 필요가 없습니다. 그게 정말로 되느냐 이거죠. 실증적으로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 애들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지금 먹고 사는 문제가 애들 지금 동전치기 하는 것이 아닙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실증적으로 현장에서, 현장에서 이렇게 실증적으로 파워를 할 수 있는 그러한 제품을 유니콘에서는 어, 핸들링 해주고 있다는 소식을 여러분들한테 또 오늘도 전해드릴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은 전주시 덕진구 송천동 먹자골목에 나와가지고 계륵 숯불 어, 닭갈비 전문점 계륵, 여기가 젊은 씨이오입니다. 젊은 씨이오 두 분이 이렇게 이번에 또 뜻을 맞춰가지고 이렇게 진행하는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전주시 덕진구 송천동 먹자골목 비사벌 아파트 앞 어, 먹자골목 이렇게 와가지고 숯불 닭갈비 전문점 계륵, 계륵이 어, 계륵 업체에서 저희 유니콘 시스템과 엠오유를 체결하고 유니콘 참숯 직화훈연 초벌기 삼 구 특대 부스 후드형을 이렇게 외, 외부 돌출형으로 성공적으로 설치했다는 소식을 오늘 전해드릴 수가 있게, 있게 되었습니다. 자, 이순신 장군의 거북선이 따로 없습니다. 전쟁에 나갈 때는 연장 싸움입니다. 누군가 나만의 비밀 병기를 가지고 전쟁에 나서지 않으면 백전백패입니다. 유니콘만의 노하우로 여러분 성공 창업에 한번 도전해 보십시오. 유니콘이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을 피처링 해줄 어, 자신이 있습니다. 자, 국내 최대 어, 참숯 직화훈연 초벌기 오프닝 파운드리 시설 전문업체 유니콘 시스템과 함께 하십시오. 자, 오늘은 전주시 덕진구 어, 송천동 자, 숯불 닭갈비 전문점 계륵이 어, 이천이십 년도 경자년을 맞이해서 대박행진으로 승승장구하기를 기대하지 않습니다. 자, 여기는 유니콘 시스템 신찬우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사장님 대박나시고요. 감사합니다.